이번에도 해석을 해드려야겠죠. 일단은 먼저 예고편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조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그 번역을 한 영상을 만들긴 했었는데요. 거기에서 플라톤의 동굴의 비유를 가지고 이번 트레일러를 만든 것은 설명을 해드렸죠. 이 동굴의 비유라는 거는요, 플라톤의 저서 공화국 제칠 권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플라톤의 비유에서요, 그는 우리 대부분이 보는 삶은 그저 불에 비춰져서 동굴 벽에 그려진 그림자에 불과하다고 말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풀어볼게요. 그 공화국에 적혀있는 이야기는 이래요. 한 죄수 집단이 태어난 순간부터 동굴에 갇혀 있습니다. 입구를 등진 상태로 묶여 있어서 고개도 돌릴 수가 없어요. 그리고 태어나자마자 동굴에 있었으니까 바깥 세상을 본 적이 한 번도 없겠죠. 이 사람들은 가끔씩 동굴에 비치는 그림자, 그리고 울리는 소리, 그게 그들이 아는 세상의 전부예요. 죄수들은 살면서 그 환상, 그림자, 울리는 소리, 이걸 환상이라고 부를게요. 그 환상에 이름을 붙이고 분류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게 실제라고 믿어요. 그러던 어느 날 죄수 중 하나가 해방이 됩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동굴 밖으로 나오게 돼요. 그런데 바깥 세상의 빛이 동굴에 비해서 너무 밝기 때문에 그는 혼란을 느끼게 됩니다. 이 죄수는 빛을 통해서 보게 되는 사물이 실제라는 것을 믿지 않습니다. 그리고 실제는 그 물건에 빛이 반사되어서 생기는 그림자라고 여전히 믿는 거죠. 동굴에서만 살아온 그에게는 그림자가 더 확실하게 선명하게 다가오니까요. 하지만 점점 더 눈이 빛에 적응을 하면서 물에 비친 모습을 보고 물체를 직접적으로 바라보는 법을 익히게 되면서 그가 보는 모든 것의 근원인 태양을 바라보는 수준까지 동굴 밖 세상에 적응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죄수가 또 동굴로 돌아가게 돼요. 그래서 자신이 본 걸 죄수들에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런데 그는 더 이상 동굴의 어둠에 익숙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다른 죄수들은 평범하게 보는 그림자 이런 것을 보는 게 힘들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되니까 다른 죄수들이 이 바깥 세상을 보고 온 죄수를 멍청해졌다고 욕을 해요. 그리고 자기들을 풀어주려는 그 죄수에게 오히려 강하게 저항을 하죠. 이 이야기는 이상으로 생각되는 것의 실체, 이것은 따로 있다. 우리가 그림자를 가지고 실체로 생각하지만 그거는 그저 그림자일 뿐이죠. 그 그림자에 해당하는 실제 물건은 따로 있죠. 그래서 이상으로 생각되는 것의 실체는 따로 있고, 또 우리가 보고 느끼는 것, 이런 건 다 허상이다, 그림자다, 이런 이론이죠. 뭐 미학적이거나 예술 이런 쪽에도 많이 쓰이고 언어학자들도 이 이론을 많이 사용을 하고요. 여러모로 많이 적용이 되는 플라톤의 이론이에요. 굉장히 본질적인 문제를 다뤄서 조금 어렵기도 하고요.
그냥 간단하게 보자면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진실을 선택하느냐 아니면 그냥 우리에게 익숙해진 습관처럼 익숙해진 대로 세상을 보면서 이게 진실이라고 믿을 것이냐, 또는 뭐 이상과 허상 이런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이 플라톤의 동굴의 비유를 더 케이브에 넣은 그 내막을 저도 솔직히 완벽하게는 이해를 못하겠어요. 일단 동굴이라는 점에서 비슷한 부분이 있는 것 같긴 한데, 아마도 우리가 이때까지 시리즈를 플레이를 하면서 해석하고 풀이를 한 것들이 결국엔 이 플라, 플라톤의 동굴의 비유에 나오는 것처럼 그저 허상일 뿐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면 지금 제작진이 우리를 완전히 바보로 만드는 거잖아요. 아니면 또 이상이라는 게 이 게임에서는 지금 엘릭서로 표현이 된다고 생각을 한다면 계속해서 이상을 향해서 쫓아가는 음, 미스터 크로우 또 미스터 아울 이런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서 해석한 건가 싶기도 하고요. 저도 정확히 깔끔하게 풀이가 안 돼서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의 의견을 좀 들려주시면 정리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자, 그리고 게임에 나왔던 떡밥들 해석을 해볼게요. 일단 로딩 화면의 정체가 밝혀졌죠. 이 게임 시작할 때마다 나오는 빨간색 하늘에 그 까만 실루엣이 노를 젓는 거, 그 인물이 바로 미스터 크로우라는 게 밝혀졌고요. 엘릭서 같은 경우에는 미스터 아울이 얘기한 걸 들어보면 아직 완벽하지 않다고 했어요. 그죠? 그리고 몇 가지 특징을 발견했는데 하나는 마시면 새의 머리가 된다는 거. 두 번째는 윌리엄처럼 죽는 경우가 아니라면 계속 복용을 해야 된다는 거. 약이 필요하다고 막 그랬죠. 미스터 크로우도 미스터 아울도. 그리고 세 번째는 멍멍이의 변에서 성분을 추출해서 만드는 것처럼 엘릭서를 먹고 영생을 사는 누군가에게서 이 물질을 추출해서 다시 엘릭서를 만들 수 있다. 이런 거를 발견을 해냈어요. 그런데 이 부분에서 의문이 가는 게 몇 가지가 있죠. 하나는 일단 책에 적혀 있었던 윌리엄에 대한 설명. 그가 마지막 엘릭서 제조자라고 했어요. 분명히 제임스가 만들었고 지금 더 케이브에서도 미스터 크로우가 만들었죠. 그런데 왜 그를 마지막 제조자라 이야기하는 걸까? 제가 생각할 때는 이 부분이 윌리엄이 환생해서 로라가 됐죠. 그리고 지금 우리가 미스터 크로우, 미스터 아울이 로라와 데일을 이용해서 완벽한 엘릭서를 만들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보면 로라가 그 마지막 완벽한 엘릭서를 만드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뭐 윌리엄을 마지막 엘릭서 제조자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조금 과한 해석인 것 같기도 하고요. 정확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엘더스가 굳이 엘릭서를 만들지 않고 멍멍이의 똥에서 추출을 해서 만드는 게 조금 이상해요. 그 역시 윌리엄이랑 똑같이 연금술사였는데 왜 엘더스는 엘릭서를 직접 만드는 장면이 나오지가 않는지.
왜 굳이 멍멍이를 이용을 해서 엘릭서를 만들어야 되는지 그 부분이 조금 이상하죠. 아무래도 역시 제조가 위험해서 그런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조금 들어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는 드디어 밝혀진 금발여자의 존재. 로라죠, 로라. 이름이 드디어 밝혀졌어요. 라우라라고 읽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그 제가 레너드를 레오나드, 레너드로 읽을 수 있고, 미카엘을 미카엘, 마이크, 뭐 유럽권에서 이름을 읽는 방식과 영어권에서 읽는 방식이 다르니까요. 똥멍청이 아니에요. <laughs> 똥멍청이 아닙니다. 어... 아, 그리고 마리 같은 경우에도요. 원래 영어권 발음으로 읽으면 메리죠, 메리. 근데 제가 굳이 마리라고 읽은 이유는 이 게임이 아무래도 성경적인 내용을 많이 포함을 하고 있다 보니까 마리를 이제 유럽권에서 마리, 마리아라고도 부르거든요. 그래서 그런 의미를 조금 담아보려고 마리의 경우에는 유럽권으로 읽었어요. 참고해주세요. 자, 일단 로라가 윌리엄의 환생인 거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그녀를 이용해서 완벽한 엘릭서를 만들 수 있는 모양이에요. 그리고 로라의 죽음에 대해서 밝혀졌죠. 타살이 아니고 자살이었어요. 이게 정말 시즌스에서부터 그녀의 죽음이 어떻게 된 건지 너무 궁금했는데 거의 마지막 편에 다 와서 드디어 공개를 했네요. 그런데 혼자 있었던 게 아니었죠. 오염된 영혼이 같이 있었어요. 그 영혼이 로라이진 않을 거예요. 그죠? 로라는 그 목을 긋기 전에는 살아있으니까. 그게 아마도 시즌스에서 서머 편에서 달에서 우리가 봤던 그거랑 같이 유추를 해보면 그 오염된 영혼이 로라가 자살을 하도록 부추긴 것 같죠. 그렇게 해석을 할 수 있고, 아마도 그 영혼이 시즌스 가을 편에서 깜짝 놀라는 장면에 등장하는 칼을 들고 있는 그 영혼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제가 봤을 땐 그 영혼이 밥은 아닌 것 같아요. 밥은 아닌 것 같고, 뭐 물론 반전으로 밥의 영혼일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그 오염된 영혼이 누구일까 추리를 제가 조금 해봤는데요. 지난편 루츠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그 검은 새 머리를 한 영혼이 미스터 크로우가 아닐까 이런 말씀을 드렸죠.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몇몇 분들은 호텔에서 나온 인물이 그 영혼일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충분히 그게 정답일 가능성이 있고요. 아직은 확실하지 않으니까 저도 그냥 추리라는 점을 참고해서 들어주세요. 저는 일단 이런 전제를 해봤어요. 엘더스 그리고 미스터 아울, 하비 이 셋이 윌리엄이랑은 상반되게 엘릭서를 먹고 새 머리를 가지게 된 똑같은 반응을 가진 인물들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윌리엄처럼 죽어서 영혼이 밖에 나오지는 않았지만, 그리고 또 나무나 이런 걸 이용해서 환생을 하진 않았지만 엘릭서를 계속 복용을 하면서 새의 모습, 또 인간의 모습, 또 검은 영혼의 모습으로 변해가면서 살아간다. 모습을 변화시키면서 오래도록 살아간다. 이런 전제를 하나 만들어 봤어요. 왜냐면 엘릭서가 완벽하지 않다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새 머리가 되고 모습이 계속 변하고 이런 게 엘릭서에 대한 부작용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오염된 영혼이 되는 것도 부작용 중 하나라는 거죠. 그렇다면은 자살하는 로라 곁에 있는 그 영혼이 혹시 인간 하비의 영혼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그 미스터 크로우와 미스터 아울이 인간의 모습, 새의 모습으로 변하는 단계가 있듯이 영혼 또한 변화 단계의 일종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하비 또한 생일편에서 시크릿 코드 입력하면 볼 수 있는 그 영상에서도 새 머리에 밑에는 사람이죠. 그런 모습도 있고 완전 앵무새인 모습도 있고, 그러면 분명히 하비도 사람일 때의 얼굴이 있을 거고 그리고 오염된 영혼의 모습도 있을 거란 얘기죠. 그래서 제가 왜 이런 약간은 과한 것 같은 이런 추리까지 하게 됐냐면 화이트 큐브에서 여자랑 하비가 같이 있는 장면이 나오죠. 러스티 레이크에서. 그리고 블랙 큐브에서는 그 로라의 뒷모습은 그대로인데 오염된 영혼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제작진이 힌트를 준 게 아닐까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만약 제 추론이 맞다면 딱 맞아 떨어지겠죠. 로라 옆에 있는 하비, 또 로라 옆에 있는 영혼. 그래서 그 영혼은 하비다. 요런 추리를 한번 해봤어요. 물론 전부 다 그냥 제 상상이니까요. 여러분의 의견도 들려주세요. 자, 그리고 그 다음은 데일. 데일의 존재에 대해서도 조금 더 밝혀졌죠. 일단 루츠 편에서는 그의 이름을 통해서 이 사람이 보통 사람은 아닐 거다라는 추측까지는 했는데, 확실히 이 계획 안에서 미스터 크로우와 미스터 아울의 계획 안에서 여행자라는 롤이, 역할이 정해져 있었어요. 데일에게. 아마도 이 데일이 엘릭서를 만드는 이 여정에 이용되는 말 같다, 이런 느낌이 드는데요. 엔딩 장면에서도 보면 로라랑 데일이랑 합쳐져서 금 큐브를 만들었죠. 골드 큐브. 그리고 그걸 또 데일이 가지고 이동을 하고요. 그래서 아마 다음 편에는 이 데일이 이동한 그 장소에서 금 큐브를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큐브, 큐브들의 의미에 대해서 정확하게 밝혀졌습니다. 화이트 큐브는 과거를 다시 산다 라고 했죠. 그게 이제 설명이 되죠. 과거를 다시 살면서 뭔가 할 수 있는.
그리고 블랙 큐브는 두려움을 마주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더 밀에서 보면 로라의 두려움을 엿볼 수 있죠. 그런데 그 중에서 보시면 칼도 있고 로라가 자기 스스로 다치는 장면도 있고 오염된 영혼도 있어요. 그죠? 이런 걸 보면 로라가 딱히 기분 좋게 자살을 한 것 같진 않아요. 뭔가에 두려워하면서 자살을 한 것 같죠. 그리고 블루 큐브는 과거는 죽지 않고 또 아직 지나지 않았다. 그래서 그런 힘이 있기 때문에 블루 큐브로 이제 시간 재생이 가능한 것 같아요. 생일편에서도 그렇고 시즌스에서도 그렇고 블루 큐브를 사용을 하면 과거를 바꿀 수가 있었죠. 그리고 골드, 이 금색 큐브를 보면은 화살표로 이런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게 건너뛰는 표시 같기도 하고요. 뭐 다음을 나타내는 것 같기도 하고요. 또 그 옆에 적혀 있는 거는 기억은 과거의 실마리일 뿐 아니라 미래의 열쇠라고 하는 걸 보면 이 골드 큐브가 미래로 가거나 아니면 미래에 관해서 뭔가 할 수 있는 힘이 있는 큐브인 것 같아요. 그렇게 하고 생각을 해보면 블루 큐브는 과거를 바꾸는 힘이 있으니까 거기 상반되게 골드 큐브는 미래를 바꾸는 힘이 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게 바로 미스터 크로우와 미스터 아울이 궁극적으로 원하는 큐브였던 것이고, 그리고 이게 아마도 완벽한 elixir를 만드는데 꼭 필요한 모양이에요. 그리고 엔딩 장면 직전에서 호텔 손님들의 그 오염된 영혼들이 공격을 하죠. 그리고 잠수부 퍼즐에서도 그 영혼들이 데일이 가지 못하게 막아요. 그런 걸 보면 공격성을 나타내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이들이 과연 미스터 아울, 미스터 크로우와 무슨 인연이 있었던 건지 그것도 너무 궁금하죠. 이게 어떻게 보면 금 큐브를 만드는 걸 막으려는 것 같이 보이기도 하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엔딩 씬으로 가는 도중에 화이트 큐브가 있는 곳까지 가는데 영혼들을 하나씩 클릭을 해서 그곳으로 가는 걸 보니까 이 영혼들이 미스터 크로우를 인도를 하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어요. 괜히 헷갈리게 하려고 제작진이 이렇게 만든 건지 아니면 그냥 저 혼자 헷갈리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요. 자, 그리고 또 러스티레이크 Mental Health and Fishing에서 깨달음을 찾아라, Find the Enlightenment라고 적혀 있었죠. 이 부분은 쌈사라 룸, 이 제일 초반 게임이었던 쌈사라 룸에서 엔딩 장면에서 나오는 대사이기도 해요. 아, 깨달았다. 드디어 알았다.
그걸 보면 예고편이랑도 연결을 했을 때 실재하는 것, 허상, 진실 이런 문제가 던져지고 거기에 관해서 깨닫는 그런 일을 하는 게 러스티레이크, 그리고 거기 연관된 미스터 아울, 미스터 크로우, 하비 이런 인물들이 있다. 뭐 이런 큰 그림을 그려볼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런데 그 깨달음을 얻는다는 게 영생이랑은 또 무슨 관계가 있는지 궁금해요. 그죠? 그 완벽한 진실을 알면 영생을 얻을 수 있다는 건지 아직 의문스럽죠. 자, 이렇게 해서 해석까지 다 완성을 해봤고요. 이번 편 같은 경우에는 초반부터 이때까지 뿌렸던 떡밥을 많이 회수는 했지만 어, 예고편도 그렇고 엔딩에서도 그렇고 여러모로 더 사람을 헷갈리게 만드는 그런 편이었던 것 같아요. 어, 다음 편에 대한 정보를 제작진이 블로그에 조금 줬었는데요. 그냥 웬 나무랑 염소랑 이런 게 나오는데 아마도 지도에서 나오는 저 나무들이 많은 그 위치에서 벌어지는 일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또 같이 올린 사진을 보면 죽은 동물의 해골, 염소 이런 게 나오죠. 이게 악마, 죽음 이런 거랑 연관이 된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다음 편이 마지막이라는 이야기도 있는데요. 확실하진 않아요. 그런데 어, 해외 팬들이나 위키아 같은 경우에서도 이게 꼭 마지막 편인 것처럼 해놨던데 제작진이 공식적으로 발표를 한 건지는 모르겠어요. 만약에 다음 편이 마지막일 거라면 이때까지 풀어놨던 떡밥들을 대체 어떻게 정리를 하려고 그러는지 조금 걱정이 되기도 하고요. 아마 올해 안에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다음 편이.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마지막 편은 유료편이 됐으면 좋겠네요. 스토리가 좀 길게. 자, 이렇게 해서 드디어 큐브이스케이프 이때까지 나온 시리즈는 모두 공략을 완성을 했습니다. 음, 신작 소식이 나오는 대로 블로그로 알려드릴 거고요. 또 신작 공개가 되자마자 빠르게 플레이를 하고 또 외국 유저들 정보를 잘 찾아서 최대한 많은 걸 알려드릴 수 있는 공략 영상을 또 만들도록 할게요. 이 다음으로는 어떤 게임을 해볼지 아직 고민하고 있고요. 음, 게임 영상이 아니더라도 새로운 것도 하고 싶은 게 많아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러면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